알아보니까 박성웅 배우가 진짜 용감한 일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시작된 거냐면 사실은 이제 다른 그 자리엔 박성웅 배우만 있었던 게 아니라 한 대여
어,
다른 사람들도 여러, 예.
다른 사람 여러 명 있었다고 해요.
예.
예, 그 중에 이제 일, 제보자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예, 거길 통해 가지고 이제 말이 나와가지고 특검에 들어가서 수사를 시작한 거고.
그러니까 특검에서는 박성웅 배우를 통해서 확인하려고 했던 거고, 예.
그러면 거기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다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 과정에서 이제 박성웅 배우한테도 확인을 한 건데
음,
음.
박성웅 배우가 어, 나 만난 거 맞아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이 사람이 거짓말 할 리는 없고.
그렇죠.
네,
거짓말할 이유도 없고.
예, 근데 보통은 이제 배우 정도 되는 사람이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보통 꺼려
음,
그렇죠.
하잖아요.
노출되길 꺼려 하겠죠.
음,
예, 이런 거 노출되는 거 꺼려 할 텐데 그래도 용기 있게 얘기를 해줘서 특검에서 혹시 이렇게 해가지고 당신한테
예.
음,
뭐 이미지적으로 피해가 갈 수도 있는데
아, 아하.
음,
어.
어, 이렇게까지 또 이렇게 말씀을 해줘서 감사하긴 하다.
예, 예.
음,
음, 음.
예, 근데 또 이렇게까지 뭐 하는 이유가 뭐냐 물어봤더니 박성웅 배우가 나는 부모님한테 그렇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음, 음, 어.